반갑습니다. 오늘 거룩한 성일 주일 예배를 통해서 많은 은혜들 받고 오셨습니까? 저는 오늘 성경책이 정말 위대한 이유를 배우고 왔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좀 편식이 심했었는데요. 어른이 되고 나서 김치와 된장찌개 이런 것들을 먹기 시작했거든요. 콩은 아직도 입안에서 맴도는 느낌이 있을 정도인데 얼마나 좋은 음식들을 안 먹고 살았는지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 영향이 드러난다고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몸에 좋은 음식들이 좀 입맛에도 맞아 들어간다고 얘기들 하잖아요. 이 성경책이 위대한 이유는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우리 인간들에 대한 사용 설명서로 첨부해 주신 게 성경책이라는 그 말씀이 제 마음에 확 와닿았습니다. 인간 사용 설명서. 너무 근사하지 않습니까? 우리 모든 제품에는 사용 설명서가 있잖아요. 그런데 사용 설명서는 제작자만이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설명서대로만 사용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책을 인간 사용 설명서로 주셨다면 성경책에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만 살면 우리도 오래 고장 없이 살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우리들이 고장난 게 뭐겠습니까? 병이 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오래오래 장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시는 그 길라잡이가 성경책이란 얘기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껏 그렇게 안 좋았던 식습관과 생활습관 이런 것들은 누가 뭐라지 않아도 전부 다 바꾸잖아요. 나이가 들면서. 그렇게 바꾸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인간 사용 설명서로 주신 이 성경에 집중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뜻대로, 그 뜻을 우리가 잘 모르면 그 길을 제대로 가르쳐 주시는 우리 목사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면 우리들은 오래오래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하루하루 느끼면서 희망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집중해서 인간 사용 설명서대로 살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장수의 축복이 있는지 없는지는 우리가 그만큼 장수를 해야 확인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느껴지는 하루였는데요. 우리 모두 이 성경의 말씀대로 행해서 장수의 축복을 모두 받을 수 있는 저와 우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